화평의 직분이라는 것은 갈등과 다툼과 분열의 현장으로 들어가서 중재하고 화해시키며 관계를 회복시키는 일이라는 것입니다. 토마스 왓슨 목사님은 화평하게 하는 자에 대해서 불화를 치유하고 갈라진 틈을 수리하는 사람이다. 이 사람이 화평하게 하는 사람이다. 우리는 원수된 사람들, 우리의 가정, 공동체, 그리고 나라와 민족이 화평을 누릴 수 있도록 화평하게 하는 자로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. 그 현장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지켜만 보면서 기도하는 것도 참 중요한 일이겠지만 이 화평의 직분에서 중요한 개념은 다툼과 갈등의 현장으로 들어가는 겁니다. 하나님은 모든 관계 속에 궁극적인 조화를 가져다 주시고 또 회복케 하시는 분이십니다. 그러기에 참으로 화평하게 하는 사람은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이 갈등과 분열과 다툼을 다시 온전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소망하며 인내로 기다릴 수 있어야 합니다. 기다림과 동시에 그 현장으로 들어가야 됩니다. 때로는 갈등이 또 다툼이 나에게 불편하게 느껴진다 하더라도 그것을 그대로 내버려둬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정말 진심 어린 눈물로서 기도해야 되고 내가 그곳으로 들어가서 어떻게 중재하고 화해시킬 수 있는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지혜를 주시면 들어가서 순종함으로써 실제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적용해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.